자, 오늘은 매수능 보는 날 우리 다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자, 1번은 서버와 닉네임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심팔의 넌센스인데 사실 이거 비율이 잘못됐습니다. 한 5대5 정도인 것 같아요. <laughs> 같이 풀어볼까요, 여러분? 자, 1번 다음 중 가장 오래된 게임을 고르시오. 근본 메이플 스토리, 2번 리그 오브 레전드, 3번 던전 앤 파이터, 4번 서든어택 1, 5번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사실 난 그냥 내가 메이플 많이 하니까 근본이라고 해놨거든. <laughs> 자, 근본 메이플 스토리 해놓을게. 자, 그리고 2번이, 자, 이게 좀 논란이 많죠? 다음을 듣고 나이트로드라고 말한 횟수를 적으시오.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2020년 메이플 수학능력시험 듣기평가입니다. 나이트로드, 나이트워커, 나이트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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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르토드, 나이트로드, 스프레드스로, 나이테로드, 나이르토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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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스로, 나이테로드, 나이트워커, 나이르토드, 나이테로드, 스프레드스로, 나이르토드, 나이르토드, 나이트로드, 나이테로드, 나이트로드, 나이르토드, 나이트로드, 나이트로드, 나이테로드, 나이트로드, 나이르토드, 나의 트로트. 한 번만 들으시는 게 더 재밌습니다. 여기까지 2020년 메이플 수학능력평가 2번 문제 듣기평가였습니다. 자, 이게 끝이거든요. <laughs> 2번에서 좌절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 8번? 이거 사실 들어도 몰라. 8, 9, 10번이 제일 많네요. 그냥 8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여기서 NPC 채집키를 누른다면 말이 걸어지는 NPC는 무엇일까요? 자파상인, 창고지기, 브이코마스.
아이문제 가능한가요?
말이 걸리지 않는다. 창고지기, 자파상인, 자파상인 여기 있는데?
노마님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창고가 제일 많네. 오케이 오케이. 4번. 메르세데스는 평타를 사용하여도 일격필살 1, 특수코어가 발동되지 않는다. OX. 지극히 메르 주관 문제죠. <laughs> 스킬만 발동된다. X가 더 많네. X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5번 3카 5앱 9 보스 장신구 세팅에 루미너스 호영 제로 모험가 마법사 최대치 링크 스킬을 다 쓴다면 방어율 무시는 얼마인가? <laughs> 자, 우리가 정말 보편적으로 쓰는 국민 세팅 3카 5앱 9보자, 그리고 루미너스 호영 제로 모법까지 링크 스킬만 했을 때, 우리가 잠재 능력에 방무를 안 붙이고 유니온으로 <laughs> 방무를 안 썼을 때 방무는 과연 몇 퍼일까요? 1번? 2번? 2번이 제일 많네? 자, 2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자, 6번 하이퍼 스탯의 공격력은 공격력 퍼센트가 적용된다. OX. 아까 X니까 O래. <laughs> 그럼 다 하이퍼 찍지. X로 갈게요. 그러면은.
자, 그리고 7번 아케인 리버 지역의 창고지기 중 가장 키가 작은 창고지기가 있는 마을은? 가장 키가 작은 쪽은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쉽지 않아. 안 가봐서 몰라요. 셀라스가 제일 많으니까 셀라스로 갈게요. 자, 8번 다음을 읽고 파티가 하드루시드 3phase를 클리어하지 못한 책임이 제일 큰 것으로 가장 알맞은 직업을 고르시오. 아델이 파티와 함께 길을 걷고 있었다. 듀얼 블레이드는 발을 맞추며 걷고 불독의 두 손을 잡고 미하일의 어깨에 기대어 말하는 비숍이 있었다. 1번 미하일에 기대어 프레이를 켜지 못한 비숍. 2번 마왕 발록 마냥 불독의 두 손을 봉인한 아델. 3번 사슬지옥 파이널 컷 아소라를 들고 데카아웃에서 3phase 진입도 못한 듀얼 블레이드. 4번 생존에 도움 주고 알고 보니 딜도 혼자 다 넣었던 미하일. <laughs> 요거는 뭐 아무거나 할까요? 그냥 4번? 4번이 제일 많은데? <laughs> 자, 4번으로 할게요 이거. 자, 그 다음에 9번 다음 중 bind에 전혀 영향이 없는 보스를 고르시오. 사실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1번, 2번이 제일 많은데 나중에 풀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0번 다음 중 체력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체력이 가장 낮은 것. 1번 카오스 벨룸 플러스 카오스 블러디킨 플러스 카오스 피에르 플러스 카오스 반반 4카루타. 그리고 2번은 카오스 파풀라투스 플러스 이지 시그너스. 자, 3번은 불꽃 늑대. 4번은 1phase에서 하드루시드가 소환한 골렘. <laughs> 2번이 제일 많네요 그러면. 자, 11번 다음 중 총합 퍼뎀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강화는 모두 만렙이다. 퍼뎀입니다. 퍼뎀. <laughs> 1번 듀얼 블레이드 카르마 퓨리 미러 이미징을 쓴 상태입니다. 자, 2번 제논 포톤레이 최대 조준. 3번 불독 도트 퍼니셔 이그나이트 같은 추가타는 제외예요. 20개 적중했을 때. 4번 아델 루인. 4번, 3번, 1번, 2번. 1번 제일 많다. 1번으로 갑시다. 자, 12번 문제. 17 더하기 1은 <laughs> 이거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쉽지 않은 문제예요. <laughs> 답은 좀 나중에 공개를 할게요. 자, 13번 다음에 문양을 볼 수 있는 지역은 어디인가? 자, 1번 셀라스 별이 잠든 곳, 2번 리맨, 3번 리버스시티, 4번 크리티아스. 4번, 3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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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이 제일 많네요. 14번 다음이 설명하는 직업을 고르시오. 직업 특성상 지형을 이용해 사냥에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자, 뭘까요? 4번? 4번 제일 많네요 이건. 넘어가구연. 15번 듀얼 블레이드는 직업 중 유일하게 기본 방어율 무시가 빵%이다. 패시브와 계속 쓸 수 있는 버프만을 포함한다. 자, OX. X가 더 많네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16번 다음 중 레벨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1번 노말 카웅, 2번 노말 아카이럼, 3번 노말 매그너스, 4번 하드 발레온. 레벨입니다. 레벨. 3번? 4번?
3번이 제일 많네요. 아, 근데 이건 좀 나뉘긴 한다. 좀 많이 나뉘긴 한데 그래도 뭐 제일 많으니까 3번으로 갈게요. 자, 17번 코디 문제죠. 다음 중 아일린 블러셔를 고르시오. 이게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자, 요게 1번, 2번이고요. 요게 3번, 4번입니다. 1번이 제일 예쁨. <laughs> 감성 따라가면 되네. 1번 갑시다. 18번 다음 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옵션이 적용되는 스킬을 고르시오. 1번 메르세데스 3차 스킬 스트라이크 듀얼샷의 재사용 대기시간, 2번 아란 하이퍼 스킬 아드레날린 제네레이터의 재사용 대기시간, 3번 비숍 3차 스킬, 3차가 아니라 이거 4차죠? 잘못 나온 겁니다. 4차 스킬입니다. 인피니티의 재사용 대기시간, 4번 캐논 슈터의 5차 스킬 빅휴즈 기간틱 캐논볼의 충전시간. 뭘까요? 4차면 1번이야. 4번? 3번? 4번? 야, 이거 너무 나뉘는데 이거? 야, 근데 마지막에 4번이 좀 많네. 4번으로 가고. 19번 이론상 은월이 올릴 수 있는 크리티컬 확률은 몇 퍼센트인가? <laughs> 이건 나도 정답지 봐야 알아. 이거 솔직히 못 푸는 게 맞아요. 이거는 모르는 게 당연한 거야. 답은 나중에 알려줄게. 자, 20번 나초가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 질문하시면 됩니다. 생방송에서 정답 공개. 상상력을 발휘를 하라 이거지. 20번이니까 스무고개로 가겠습니다. 질문의 형식 물음표로 끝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거기에 답변을 해드릴게요. 사람은 아니에요. 사람은 아닙니다. 고양이도 아니에요. 사람도 아니고 고양이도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그냥 엑셀로 보여드릴게요.
캐릭이 호영입니까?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laughs> 메이플 관련입니까? 여기서 이제 좁아지겠는데? 맞습니다. 자, 메이플 관련이 맞습니다. 실피디아 관련 아닙니다. <laughs> 직업 이름입니까? 아닙니다. 직업 이름은 아닙니다. 자, 이게 다섯 번째예요. 신뢰의 레벨과 관련이 있나요? 너무 멀게 관련이 있습니다. 없다고 봐도 됩니다. 전직관입니까? 아닙니다. 살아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보스 몬스터입니까? 아닙니다. 보스 몹 아니에요. 아이템입니까? 맞습니다. 이제 조금 많이 왔네. 코디템입니까? 아닙니다. 코디템 아니에요. 호비템이냐? 야, 이거 너무 많이 좁혀지는데? 아닙니다. 칠흑 세트입니까? 아닙니다. 기타템입니까? 기타 아이템이야, 기타 아이템. 태초의 정수? 아닙니다. 자, 다섯 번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의견을 통일을 하세요. 제작 재료입니까? 제작 재료? 이걸 제작 재료? 마이스터빌 제작 재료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퍼스팅 2,000원.
이거 중요하겠다. 보스에서 드랍이 됩니까?
다섯 글자.
보스에서 드랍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글자입니까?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는 보통 두 글자로 <laughs> 부릅니다. <laughs> 정답 물방울성 <laughs> 틀렸습니다.
임진태님.
땡. 주문의 흔적입니까? <laughs> 와, 정답! 정답은 주문의 흔적이었습니다. 야, 이거 한 번 남기고 다 풀었네. 신뢰의 레벨과 관련 있나요, 이거는? 그러니까 강화는 강화인데 영환불이랑 관련이 있다고 해야 될지 없다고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애매하게 대답했어요, 이거는. 자, 요렇게 20번 완료하겠습니다. 정답 풀이하기 전에 통계부터 보여줄게요. 총 응답이 1118분이 하셨고요. 평균 점수는 31.57점입니다. 20번 문제를 방금 공개했기 때문에 만점이 90점이었는데 평균이 31.57점이고요. 중앙값이 30점입니다. 범위는 지금 방금 80점이 나왔네요. 지금 1등이 80점이고 2등이 75점이에요. 거의 60점 컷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1등급이. 그리고 자주 놓치는 질문이라고 있는데, 야, 이게 2번이 정답률이 지금 10%가 안 돼요. 꼴찌는 5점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1번. 다음 중 가장 오래된 게임을 고르시오. 1118분 중 777명이 맞췄습니다. 1번 근본 메이플스토리. 메이플스토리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2번 다음을 듣고 나이트로드라고 말한 횟수를 적으시오. 자, 요건데 듣고 나서 공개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종료거든요. 15점짜리입니다. 진짜 점수 높은 거예요, 이거. 나이트로드라고 한 건 10번입니다. 이게 사실 저도 들으면은 잘 몰라서 저도 정답을 매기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laughs> 자, 그리고 3번 여기서 NPC 채집키를 누른다면 말이 걸어지는 NPC는 무엇일까요? 자, 2번으로 갔었는데 창고지기가 정답이 맞습니다. 미세하게 여기가 더 가까워요. 자, 그리고 4번 메르세데스는 평타를 사용하여도 일격필살 1 특수코어가 발동되지 않는다. 스킬이 아니라 평타를 썼을 때는 과연 발동이 될까요? 특수코어가? 자, 요거는 인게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재현님 슈퍼채팅
공격키가 F4거든요. F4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터집니다. <laughs> 자, 그래서 않는다니까 발동이 된다. 일반 공격에도 터집니다. 이거는 모든 직업이 다 이래요. 일격필살은 다 터집니다. 스킬에만 터지지가 않아요. 몇 명이 맞췄을까요, 이거? 64% 정도가 맞췄네요. <laughs> 자, 5번 3카 5앱 9보장 세팅에 루미너스 호영 제로 모험가 마법사 링크 스킬을 다 쓴다면 방어율 무시는 몇 퍼센트일까요? 자, 요거는 그냥 계산식을 보여드릴게요.
아이언님 슈퍼채팅.
정답은 62.9%. 방무 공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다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9보장이 아니라 7보장으로 돼 있는 이유는 고장 9세트에는 방무가 없기 때문에 그냥 7보장으로 한 거예요. 일단 방무는 62.9%가 정답이고요. 기본으로 우리가 3카오에 9보장을 썼을 때 한 줄이라고 해놨는데 여기에 유니온 40% 넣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으로 들고 갈 수 있는 방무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기 하나 더 들고 가면은 하이퍼 10렙. 기본으로 우리가 잠재 말고 들고 올 수 있는 게 84.4%입니다. 요렇게까지 들고 올 수 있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히어로 기본 방무를 들고 오게 되면은 50%거든요. 히어로는 잠재의 방무를 하나도 안 붙이고 92.2%가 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될 수가 있어요. 자, 정답은 2번입니다. 요거 맞추신 분이 43%예요. 지금 47%는 너무 낮아가지고 얘는 안 한 것 같은데, 와, 진짜, 진짜 좀 많이 틀렸네요, 얘는. 자, 그리고 6번 하이퍼 스탯의 공격력은 공격력 퍼센트가 적용된다. OX. 자, 요거는 정답률을 먼저 공개를 할게요. 30.7%입니다. <laughs> 하이퍼 스탯의 공격력은 공격력 퍼센트가 적용된다. 정답은 O입니다. 적용이 됩니다. 공격력 중에 공격력 퍼센트가 적용이 안 되는 공격력은 농장의 뿌띠루미너스인가요? 걔밖에 없습니다. 공격력은 다 적용이 됩니다. 공격력 퍼센트가 적용되지 않는 공격력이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공식을 간단하게 하면은 공격력이 낮아지는 거랑 주stat이 낮아지는 거랑 공격력 퍼센트에 미치는 영향이 똑같잖아. 지금은 공격력 퍼센트와 공격력의 관계는 공격력 퍼센트와 데미지 퍼센트와 관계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직업은 공퍼가 높으니 공격력 효율이 좋다. 세모가 맞습니다. 사실 뭐든지 높으면 효율이 좋아요. <laughs> 그런 건데 요거는 이 공격력이 아니라 주stat으로 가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공격력과 공격력 퍼센트는 관련이 없다. 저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답률이 오답률보다 정답률이 낮은 문제네요. 얘는 30.7%. 자, 7번으로 가겠습니다. 7번 아케인 리버 지역의 창고지기 중 가장 키가 작은 창고지기가 있는 마을은? 불수능의 원인이 얘였는데 얘는 좀 쉬워요. 난 이거 쉬울 줄 알았는데 이거 다 틀렸더라고. 이게 이제 셀라스가 제일 많았는데, 자, 한번 봅시다. 자, 각 마을의 창고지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로가 제일 크고요. 리버스시티 조금 작아졌다가 추추, 얌얌, 레엘른, 아르카나, 모라스, 에스페라도 작지만 셀라스가 제일 작다. <laughs> 자, 요런 순서로 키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궁 이후에는 없어요. 리메는 창고가 없습니다. <laughs>
셀라스 유학안 가보면 못 풀어.
다음번엔 좀 레벨대를 낮게 잡겠습니다. 이게 셀라스가 240이라 많이 높긴 하네요. 하지만 여러분, 셀라스를 가본 사람도 틀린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셀라스를 못 가서 틀리신 분들은 못 가서 틀렸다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거 정답률은 27.5%. 야, 이거보다 이게 더 어려웠나봐. 이게 셀라스를 못 가신 분들이 많아서 이랬나봐요. 8번으로 갑시다. 다음을 읽고 파티가 하드루시드 3페이지를 클리어하지 못한 책임이 가장 큰 것으로 알맞은 직업을 고르시오. 그냥 말을 그냥 괜히 어렵게 해놨는데 1번 미하일에 기대어 퓨레이를 켜지 못한 비숍, 2번 마왕발록 마냥 불독의 두 손을 봉인한 아델, 3번 사슬지옥 파이널 컷 아수라를 들고 데카아웃해서 3페이지 진입도 못한 듀얼 블레이드, 4번 생존에 도움을 주고 알고 보니 딜도 혼자 다 넣었던 미하일.
다음 문제.
약간 2번 3번이 좀 비중이 높죠? 그렇지만 다 정답입니다. 예, 보통 이런 문제는 다 정답이에요. 그냥 낸 문제예요. 그냥 약간 쉬어가는 문제입니다. 딜을 쓰고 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다 정답이에요. 이거 한 명 차이로 4번이 제일 많네요. 미하일이 무슨 잘못인데. 당연히 3번이 정답 아니야? 9번 다음 중 bind에 전혀 영향이 없는 보스를 고르시오. 1번 하드스우 1페이지, 2번 카오스 더스크, 3번 하드루시드 2페이지, 4번 마왕발록. 요거는 좀 말을 이상하게 해놨는데 전혀 영향이 없는 보스가 아니라 그냥 bind가 걸리지 않는 그걸 말하고 싶었어요. 데미지는 있지만 쓰든 말든 별 차이가 없는 그걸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다. 보면은 마왕발록에 bind를 거시면은 요거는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 장면을 거의 못 보셨을 것 같아서 되게 희귀한 장면이거든요. 얘도 bind가 걸립니다. <laughs> 얘도 이렇게 bind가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하드루시드 2페이지는 사실 루시드라는 보스는 2페이지에서 이제 bind를 걸어도 돌아다니거든요. 움직이긴 하는데 패턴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향이 없진 않지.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도 패턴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하드스우 1페이지는 bind를 걸게 되면은 잡몹이 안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bind에 영향이 없진 않아요.
이지로테일도 의혹이 있어요.
노멀 스우도 그렇고요. 똑같고요. 일부러 헷갈리라고 하드라고 한 거야. 사실 하드랑 노멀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카오스 더스크는 전혀 안 걸립니다. 자, 10번. 다음 중 체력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1번 가카루타, 2번 카오스 파플라투스 플러스 이지 시그너스, 3번 불꽃 늑대, 4번 1페이지에서 하드루시드가 소환한 골렘.
보여.
이렇게 있는데 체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4번 하드루시드가 소환한 골렘 체력이 6천억입니다. 1번 사카루타의 체력을 다 더하면은 총 5200억입니다. 5200억. 자, 얘가 더 낫죠? 3번 불꽃 늑대의 체력은 6000억입니다. 자, 2번 카오스 파플라투스 체력 5040억. 1번이 5200억이었죠? 카파풀이 5040억입니다. 이지 시그너스 체력이 105억이에요. 그래서 합치면 5145억으로 2번이 가장 체력이 낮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정답이 제일 많네요. 이거는 36.1%. 이게 이지 시그너스가 난이도가 진짜 낮아요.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 자, 그리고 11번 가겠습니다. 11번 다음 중 총합 퍼뎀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자, 요거는 4번 아델 루인이 찍는 거랑 폭발하는 걸 다 합치면은 11만 880%입니다. 대충 11만 퍼. 2번 제논의 포톤레이 최대 조준 30발은 92,400퍼. 그리고 듀얼 블레이드의 미러 이미징 켜진 카르마 퓨리는 52,360퍼. 그리고 도트 퍼니셔 20개 이그나이트를 제외하면은 자, 56,738%. 그래서 퍼뎀이 가장 낮은 것은 카르마 퓨리입니다. <laughs> 정답자는 야, 포톤레이가 제일 낮아. 너무 비주류 직업이긴 해서. <laughs> 자, 그리고 12번 17 더하기 1은 <laughs> 이거 정답은 알아보러 갑시다. 17 더하기 1은 12일까요? 18일까요? 16일까요? 갑니다! 16이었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정답은 16이었습니다. 라고 하지만 이것도 어차피 다 정답이에요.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laughs> 이런 건 원래 정답이 없습니다. 3번 다음에 문양을 볼 수 있는 지역은 어디인가? 크리티아스가 정답이 맞습니다. 이건 너무 쉬워서 거의 76%. 자, 그리고 14번 다음이 설명하는 직업을 고르시오. 직업 특성상 지형을 이용한 사냥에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자, 메이플스토리 홈페이지입니다. <laughs> 여기에 설명이 적혀있는데 직업 특성상 지형을 이용한 사냥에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지형 이용을 하라는데 뭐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설명은 저렇게 돼 있습니다. 자, 정답자는 24.3%. <laughs> 어쨌든 메카닉이 가장 많고요. 모궁이 그 다음입니다. 24.3%. 자, 15번 듀얼 블레이드는 직업 중 유일하게 기본 방어율 무시가 0%이다. 패시브와 계속 쓸 수 있는 버프만을 포함한다. 일단은 X로 했는데 정답이 X가 조금 더 많습니다. 52.9%. O랑 X랑 거의 똑같은데 왜 X냐면은 히어로 같은 직업은 O가 50% 막 이렇고 메르도 뭐 40몇 퍼인가 그렇거든요. 듀얼 블레이드는 빵퍼입니다. 대신에 이제 모든 스킬에 이제 방무가 애지간하면 붙어있기 때문에. 하지만 듀얼 블레이드 말고도 빵 퍼센트가 있습니다. 바이퍼도 빵퍼죠. <laughs> 40% 확률로 방무 100% 스킬이 있긴 한데 걔는 방무가 40%는 아니기 때문에 뭐 기대값이 40%긴 하지만 그래서 듀얼 블레이드가 유일하게 빵 퍼센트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16번 다음 중 레벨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시오. 1번 노멀 카웅, 2번 노멀 아카이럼, 3번 노멀 매그너스, 4번 하드 발레온. 자, 요거는 말씀을 그냥 드릴게요. 하드 발레온 140레벨, 아카이럼 170레벨, 노멀 카웅 180레벨, 노멀 매그너스 130레벨로 매그너스가 가장 레벨이 낮습니다. 제일 많네요. 그래도 매그너스는 31.9% 정답. 자, 그리고 17번 아일린 블러셔를 고르시오. 아, 어렵죠 이거. 일단 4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4번은 투명 얼굴 장식이었습니다. 없어요. 자, 그리고 3번은 오렌지 발그레입니다. 예, 약간 오렌지색이죠. 그 다음에 2번은 인형 핑크. 요거는 뭐 너무 많이 본 얼장이죠. 그리고 1번이 아일린 블러셔입니다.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시면 이렇게 다릅니다. 많이 다르죠. 18번 다음 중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옵션이 적용되는 스킬. 1번 메르세데스 3차 스킬 스트라이크 듀얼샷의 재사용 대기 시간, 2번 아란 하이퍼 스킬 아드레날린 제네레이터의 재사용 대기 시간, 3번 비숍의 3차 스킬 4차 스킬이죠. 인피니티의 재사용 대기 시간. 자, 일단은 1번부터 말씀을 드리면 1번 스트라이크 듀얼샷은 애초에 쿨 타임이 없습니다. 쿨 타임이 없으면은 적용이 당연히 안 됩니다. 그리고 2번 아란의 하이퍼 스킬 아드레날린 제네레이터는 하이퍼 스킬은 쿨감이 적용이 아예 안 됩니다. 예, 하이퍼 스킬이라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4번 캐논 슈터의 5차 스킬 빅휴즈 기간틱 캐논볼의 충전 시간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아닙니다. <laughs> 5차 스킬은 쿨감이 되는데 충전 시간은 쿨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발사 시간이 3초가 있거든요. 3초 유예 시간이 있는데 3초는 5초 미만이기 때문에 그것도 쿨감이 적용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얘도 적용이 안 되고 비숍 4차 스킬 인피니티는 쿨감이 적용이 됩니다. 요거는 충전 시간이기 때문에 문제를 이래서 잘 봐야 돼요. <laughs> 충전 시간입니다. 충전 시간. 어쨌든 인피니티가 정답이 맞다. 3번이 정답입니다. 1번이 정답이 제일 많네요. 그리고 19번으로 갑시다. 논란의 그 문제. 야, 이거 안 풀면은 나 오늘 돌 맞아 죽을 것 같거든요. 합계를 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5%가 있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은월의 패시브가 25%가 있습니다. 이래서 은월은 기본 크확이 30%예요. 자, 요렇게 가고 26%가 추가가 되는데 컴뱃 오더스를 받고 하이퍼 스킬 크리티컬 레이트를 찍은 샤프 아이즈가 26%입니다. 자, 이게 26%고요. 그 다음에 10%가 추가가 됩니다. 요거는 최상급 집중의 비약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일정 HP 퍼센트 이하인 적에게 약점 간파 75%가 추가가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141%고요. 귀문진 80% 추가됩니다. 그리고 무기 오리탈 윗잠 에디 72%, 그 다음에 곱하기 2개죠. 보조무기 <laughs> 엠블렘 자 437%, 그리고 소울 크왁 12%, 로디드 다이스 15%, 딥다크 크리티컬링 15%.
양심이 뒤지다 못해 영혼까지 없어졌.
아, 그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그 다음에 팬텀 링크 15%, 모궁 링크 10%, 신궁 나로 250레벨 유니온 대원 효과 10, 그 다음에 하이퍼 스탯 15레벨 25%, <laughs> 유니온 점령 40%, 오닉스링 완성 10%, 농장 뿌띠 팬텀 4%, 농장 뿌띠 혼테일 3%, 로맨티스트 킹슬라임 3%.
차라리 전자기양을 푸는 게 더 쉽해진다.
더 있어야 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5% 라즐리, 그 다음에 아크의 그 파티 util 있죠. 스칼렛 차지 드라이브 20%, 그 다음에 특수코어 치명적인 <laughs> 일격 콤보 킬이 50의 배수일 때마다 10초 동안 크왁 100% 증가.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중요한 게 있죠. PC방 도미네이터 6%. 요렇게 해서 정답은 730이었습니다. <laughs> 아, 어빌 30% 들어가야 돼. 맞다. 어빌 빼먹었다. 레전더리 첫 줄 어빌 요거 들어가야 돼. 그리고 시트링이 남았거든요. 크리 시프트링이 100%인가요? 스탠스가 크왁으로 바뀌는 거죠. 그것도 100%지. 다크나이트 비올더. 그러네. 걔가 5%네. 자, 일단은 다 틀리라는 문제였고요.
못하는 문제인데.
이게 만점 방지 문제고요, 얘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은월이 크리티컬 리인포스를 쓴다면 크리인 만렙 기준 크리티컬 확률의 반 50%가 크뎀으로 바뀌거든요. 433%의 크뎀을 얻을 수 있다. <laughs> 자, 나초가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풀었죠. 주문의 흔적이었습니다. 자, 요렇게 2021년도 메이플 수학능력 시험은 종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즐겁게 푸셨으면 좋겠고요. 끝! 저도 솔직히 좀 귀엽잖아요.